그게 아니네요. 아마 제가 그 자치경찰 하면서 그 경찰개혁위원회 안과 참여연대 안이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이야기한 그 부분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요. 저는 이원 모델이냐 이런 모델이냐 모르겠습니다. 그 구분이 우리의 개혁 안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잘 구분이 안 되겠는데요. 바로 이제 그것 때문에 약간의 오해가 있은 것 같은데요. 엄밀히 보면 참여연대 안은 3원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수사청을 별도로 독립시키고 경찰위원회 안에 그러니까 경찰청이 있고 수사청이 있습니다. 국가경찰위원회 안에요. 그리고 이제 이 경찰청은 말단 조직을 갖지 않습니다. 서울에만 있습니다. 중앙에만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그 개선 라인이 뭐냐면은 자치경찰입니다. 시도지사 밑에 그러니까 그 자치경찰위원회가 있고요. 그 밑에 자치경찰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치경찰서로 내려오죠. 요 구조입니다. 이제 이렇게 사무 모델이죠. 엄밀히 본다면은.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지방 수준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경찰개혁위원회는 하나의 경찰청 안에 그러니까 이제 그 뭡니까? 국가경찰 사무를 담당하는 곳과 자치사무를 담당하는 요 두 개의 기관이 병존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제 국가경찰청의 광역 하부 조직이 있고, 그 다음에 자치경찰 조직이 있고, 이렇게 되는데요. 저희들 모델은 국가경찰청의 광역 그 경찰서 요게 없어지는 반면에 수사청의 그 말단 조직이 들어오는 거죠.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원 모델, 삼원 모델, 뭐 이런 모델이라는 말을 쓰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혼란이 있는데 그것만 조금 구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러니까 그 참여연대 모델은 간단히 이야기를 하자면은 그러니까 국가적인 부분에서의 경찰 업무는 그러니까 경찰청에서 담당을 하고요. 그 외 지역에 관해서는 지방경찰청이, 자치경찰청이 모든 권한, 경찰 권한을 다 가집니다. 단 지역에서 일어나는 중요 범죄들 이런 것들은 국가수사청의 지역 하부 조직에서 수사를 합니다. 요 체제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원 모델이고 어떻게 보면 이런 모델이고 뭐 그런 거죠. 이제 그러니까 그 경찰개혁위원회의 안에서 자치경찰 안에서 그러니까 수사본부가 아니라 수사청으로 다 떨어져 나가는 것.
그러고 나면은 나머지 경찰개혁위원회의 그 뭡니까? 그 경찰청이 수행하는 기능들, 국가경찰청이 수행하는 기능들은 그거는 그냥 자치경찰로 넘겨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 정도 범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 저 뭡니까? 한국의 치안이 참 좋다. 맞아요. 치안은 참 정말 세계적으로 자랑할 만합니다. 그런데 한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이 정말 잘 됐습니다. K 방역이죠. K 방역은 잘 됐지만 K 의료는 엉망이고 K 인권은 완전히 이거는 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K 치안은 잘 돼 있는데요. K 경찰은 아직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K 경찰이 수행하는 인권 침해의 상황은 이거는 또 다른 영역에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한국의 치안이 잘 된 이유가, 한국의 방역이 잘 된 이유가 개인정보를 하나 그냥 낱낱이 훑어갔기 때문이거든요. 한국의 치안이 잘 된 이유가 모든 국민에 대해서 감시체제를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민등록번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도망갈 데 없게 만들어 놓은 게 치안의 또 다른 그 틀이죠. 이거는 분명히 구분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경찰개혁의 이야기는 K치안을 자랑하면서 경찰개혁을 하자는 것이 아니라 K치안이 아닌 국민의 희생 위에 이루어지는 K치안이 아닌 국민과 더불어 국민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K경찰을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이거는 조금 구분해 주시기 바라고요. 독일이 연방체제이기 때문에 주경찰, 국가경찰체제다. 이거는 조금 잘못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국가의 주체제는, 독일의 주체제는요, 미국의 주정부하고는 다르죠. 미국의 주는 정말 국가고요. 독일의 주는 자치 권한이 주권 수준으로 인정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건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고요. 바로 그런 의미에서 저희 참여연대 안에서도 자치경찰의 기본 단위를 기초가 아니라 광역으로 뒀던 거죠. 요 광역을 독일의 주경찰과 결합시키면 됩니다. 이걸 굳이 독일은 주정부니까 법적으로 따지가 그 헌법 이야기를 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지나친 경찰 쪼개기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국가경찰이 남는 게 뭐 있느냐. 국가경찰은 저희들 안에서는 남는 게 없습니다. 국가경찰에게는 어떤 권한을 주고 싶지 않습니다. 국가경찰이 해야 되는 거는 전국적인 수준에서 어떤 경찰의 기획이라든지 정책이라든지 또는 법제 개선이라든지 이런 것들 부분이고요. 치안이라는 거는 경찰이 수행하는 기본적인 경찰 서비스의 핵심의 치안이라는 것은 민생 영역과 결합되어서 움직여야 되는 거죠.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항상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는 군대 조직으로서의 경찰입니다. 군대 조직으로서의 경찰이기 때문에 그 효율성은 최대한도로 발휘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 희생되는 것이 무엇인지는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 고민이 없다 보니까 자치경찰은 능력이 없고 국가경찰은 아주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경찰이라는 것, 치안이라는 것은 국민과 더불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시민들에게, 주민들에게 설명해야 되고 설득해야 되고 그들의 협조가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비효율적이에요. 하지만 그 비효율성이 바로 국가 전체의 측면에서 본다면은 우리 헌법의 이념, 인권의 이념, 민주주의의 이념에서 본다면은 너무나 효율적인 시스템이죠. 이 부분을 조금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하는 거 바로 실천하는 것이 효율이냐, 그렇지 않으면은 그 행정대상, 경찰 행정대상과 더불어서 협의를 하고 기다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포기하면서 그들과 같이 가는 것이 효율적이냐, 이 판단은 분명히 다시 해야 될 것이고요. 바로 그런 관점에서 경찰개혁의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군사주의적인 권위주의 체제에서 있었던 경찰 개념은 좀 버립시다. 그것이 다는 아니죠. 또 다른 경찰 개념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좀 제대로 투영되는 그런 개혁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요. 그나저나 저한테는 의제를 4개나 주놔놓고 시간을 조금밖에 못 주고. 그래요.
예, 저 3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이제 한상희 교수님 이제 아까 말씀드린 54-16페이지 보면은 참여연대안은 경찰개혁위원회가 제시한 안과 크게 다르지 않다. 그 부분을 지적한 거고요. 참여연대안과 경찰개혁위원회 권고안은 천지차입니다. 천지차이고요. 참여연대안은 사실 따져보면 서울시에서 2017년도에 제시한 안과 비슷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을 홍익표 의원안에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말씀드린 거는요. 여러분들 뭐 시원하자고 그런 게 아니에요. 자치경찰제를 해서 왜 치안 공백을 만들려고 하냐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긴급체포, 자치경찰의 사무에 대해서는 긴급체포할 수 있고 자치경찰의 사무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긴급체포할 수 있고 이렇게 되면 공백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형사소송법과 경찰청법 계속 통과됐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자치경찰도 그냥 사법경찰 관리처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우리가 지금 현재도 보십시오. 지금 현재도 지구대 파출소 경찰관을 수사경찰이라고 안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수사를 못한다고 해서 긴급체포를 못합니까? 아닙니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다만 수사 범위를 제한하자는 거예요.
이 자치경찰은 그 세관에서 근무하는 뭐 이런 특별사법경찰 관리가 아니에요. 그냥 일반 사법경찰 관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왜? 돌아다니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그 초동조치는 다 해야 된다는 거죠. 필요하면 국가에 넘기라는 거죠. 효율성 말씀하시는데, 예, 효율성 해서 광복 이후 6.25 전쟁 뭐 등등해서 대한민국 경찰이 호국 경찰에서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 효율성 때문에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 효율성 그런 차원이 아니라 꼭 중앙집권화가 되어서 12만 그 덩치 큰 덩어리를 억지로 끌고 가야 되는 게 그게 효율성입니까? 아닙니다. 잘할 수 있는 거는 잘하게 하자는 거죠. 경찰 실제 치안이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경찰서 단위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경찰청하고는 경찰청에서 내보내지만은 그 집행은 실제 어디서 이루어지냐면 지구적 파출소 경찰서 단위에요. 그거를 자치경찰을 하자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다른데? 지금 하는 경찰이 똑같이 하는 게 다르죠. 가버넌스가 바뀌기 때문에 주민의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경찰청 안은 주민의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 자치경찰을 조금 주자는 거고, 저는 그거를 많이 주자는 거고. 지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치경찰 진짜 틈새 체험을 하려고 그러면 이런 식이 아니라 제주자치경찰식으로 한 150명 남겨놓고 그렇게 하는 게 최고예요. 틈새 체험만 하게 하자면. 그게 아니라 자치경찰의 효과를 크게 하자면 크게 가는 게 맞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 참, 그리고 법률소관 말씀하셨는데요. 법률소관은 법률소관이 바뀐다고 경찰청이 행안부로 바뀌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 법률을 개정하고 할 때 같이 이렇게 하자는 거지. 그거하고 법률소관이 그렇게 됐다고 해서 이 경찰청이 행안부로 다시 지통제에 들어간다는 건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지금도 공동소관이 여러 개 있거든요. 경찰청과 대검이 같이 공동소관하고 있는 법령이 있습니다. 전혀 그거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원래 예정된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만 그래도 플로어에서 기다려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뭐 토론 내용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시거나 또 질문이 있으신 분 있으면은 한두 분 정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플로어에서 말씀하시고 싶으신 분 있으십니까?
그러면은 오늘 이 토론을 마무리할 때 토론을 지켜보신 두 분 의원님들께 한번 마지막 저도 또 마무리 의견 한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존경하는 이은주 의원님이 저 마무리 말씀을 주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하여튼 정말 우리 전문가분들 모셔서 보니까 저도 이제 뭐 이 경찰개혁위원회부터 참여를 해서 거의 모든 주제에 대해서 다 정말 몇 시간씩 때로는 밤을 새가면서 토론을 했던 문제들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들 쭉 들으면서 사실은 지난 2년 동안 정말 치열하게 경찰청에서 경찰개혁 방안 논의했던 기억이 좀 또렷하게 되살아나는 생각이고요. 아무튼 뭐 어떤 하나하나에 대해서 제 의견을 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이렇게 주신 말씀들 앞으로 정말 세상이 다 민주화되고 개혁이 되는데 경찰 또한 예외가 될 수는 없다는 생각이고요. 어떠한 권력이든 국민을 위해서 군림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방향에서 논의가 좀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국회에서 뒷바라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국민을 위한 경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왜 연속해서 3회까지 가야 되는지도 알게 됐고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공부 계속 해야 될 것 같고, 결국은 이 모든 제도는 국민과 시민을 위해서 되어야 한다는 것, 그래야 진정한 개혁이라는 것 다시 한번 좀 자각을 했습니다. 저도 의회에서 그 기본 정신 잊지 않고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또 플로어에 계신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오늘 발표자 토론 맡아주신 분들께 다시 감사드립니다. 저 스스로 좀 공부가 많이 됐습니다. 그럼 오늘 토론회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